5, 4, 3, 2, 1.
내가 가르침을 좀 줘야겠군. 하늘의 분노를 피할 수는 없도다.
나가 준비. 나가고, 나가고, 뭉쳐요.
천둥의 목소리가 진실되게 울리노라.
스피릿 준비. 스피릿.
3,
이동 준비.
1.
이동.
하늘의 분노를 피할 수는 없도다.
나가고, 나갔고. 자리 잡아요.
딱 해골로 들어오세요.
스로 뭉쳐요.
3, 2,
조셉은 딜컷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동 준비. 이동.
55%에 딜컷 하세요. 일단 차단 보고 둘 다. 조셉은 딜컷.
다 뭉쳐있어요.
딜.
하늘이 너를 산산조각 내리라.
뭉개 안 봤다. 이동 준비.
뭐야?
이동. 폭풍 나가고, 뭉쳐요.
관계 나가시고 나머지 뭉쳐요.
같이 나갈 수도 있어요.
1.
나가면서 이동 준비. 이동.
이동.
잘했어요. 세렌딜. 폭풍 나가고,
해골에 뭉쳐요, 해골에.
S로 모여요. 해설이 뭉쳐요.
딱 해골에 뭉쳐요.
뭉치고.
조셉 딜컷 해야 되니까 조절 잘해주고.
2,
이동 준비. 이동.
조셉은 10%에서 딜컷 하세요. 딜컷.
지금 컷.
해설이는 딜 열심히 하세요. 오른쪽 배. 왼쪽 배는 딜컷이야. 차단 넣고 딜.
볼게요.
3,
딜.
먹으러 와요.
이동 준비.
또.
이동.
조셉 딜컷. 조셉 딜컷. 이렇게 딜.
밀어요.
마무리. 됐어요. 타시면 돼요.
이거 살려야 돼. 나이스.
딱 해골로 딱 뭉쳐요. 뭉치는 거 자체가 어렵지는 않아요, 님들아.
참 제가 볼게요.
3, 2, 1.
안녕.
이동 중.
오줌 도발할게요.
3, 2, 1.
도발했어요. 이동 준비.
<clears throat> 양조 해제.
이동.
양조.
이동. 아, 바닥 나올 거고. 좀 맞아주고.
엘프님 딱 뭉쳐요. 엘프님 딱 뭉쳐요.
이동 준비. 이동.
폭풍 묻혀줄 수 있나?
이거 맞고, 인계. 인계. 해제.
해제했고.
3, 2, 1.
이동 준비.
이동 준비. 이동. 형님 뭐. 무슨이 전발.
저, 노말하고 없어. 이거 해줘요.
하나 깔고 관문 타세요. 하나 깔고.
오른쪽으로 이동하죠.
이동.
이동.
관문.
나 heal 줘야 되고. Heal up 해줘야 돼. 한 번 더 맞아야 돼.
넝쿨림 heal up.
도발할게, 도발할게.
Healer가 너무 멀다.
나가, 나가.
2,
이동 준비.
양조 해제.
이동.
이동. 네모라, 네모. 네모로 와요. 여기. 바닥 나와요. 맞아줘야 돼.
3, 2,
이동 준비.
이동 준비. 이동. 폭풍.
이거 딜해야 될 것 같은데? 폭풍 딜, 폭풍 딜.
묻혀주세요. 폭풍 딜.
저 해제, 그냥. 저 해제.
폭풍님 먹고.
예, 다 뭉치고요.
3, 2,
제가 맞을게요.
이동 준비. 이동.
양조 만피. 양조 만피.
양조 완피. 맞아주고.
이건 빡세게. 세일인 딜.
3, 2,
이동 준비.
양조 만피. 이동.
이동.
해서 먹을게.
블러드.
양조 만피.
폭풍 이거 맞출 수 있나?
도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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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발해.
이거 나오면 맞아줘요.
나 해제, 나 해제, 나 해제.
오케이.
내가 맞을게.
로카타미 리라이드님 먹어요.
아, 맞아줘요, 맞아줘요.
이동.
이동.
자선생님 전발. 먹고 지워주세요.
나 완피 만들어주고. 완피 만들어줘야 돼, 지금.
다 뒤쪽으로 와. 뒤쪽으로 와.
밀리 X로.
제대로 안 지워졌지만 이제 뒤로 와.
저 완피, 완피, 저 완피, 저 완피. 해서 먹을게, 일단.
네임드만 밀어, 네임드만 이동. 네임드만 밀어. 이간 빡세게 감고 네임드만 밀어. 여기다 잡았어.
저 완피.
세일랜디.
다음 거 악사가 맞아줘요. 다음 거. 저 해제 받을게요. 뭐야, 람스이 도발해줘.
도발했어요.
그거
저 맞아야 돼. 맞고 가, 맞고 가, 맞고 가, 맞고 가, 맞고 가.
1.
이동.
어.
네임드만 밀어.
해제를 너무 빨리.
네임드만 밀어. 필요 없어.
제가 계속 맞을게요.
네, 계속 맞아. 양주만 살려, 양주.
네임드만 밀어. 네임드만.
양주 살려야 돼, 양주.
양조 만피.
이건 걸어줄게.
맞지? 이거 발전, 발전, 발전.
맞아, 맞아.
피해.
2,
피해.
양조가 맞을 거예요.
이동 준비.
목배님 피해.
이동.
이동. 이제 걔 각자.
양조 만피. 양조 만피.
무시하고 네임드만 밀어. 네임드만 밀어. 무시하고 네임드만 밀어. 거의 다 잡았어. 잡았어.
바닥만 봐, 바닥만, 바닥만 봐.
거의 다 잡았어.
내가 맞을게, 이거.
바닥만 봐.
맞을게, 맞을게.
아, 제가 맞을게요.
세일렌 무시해.
제가 맞을게요.
세일렌 무시해. 네임드만 밀어. 네임드만 밀어.
잡았다, 이거.
제가 계속 맞을게요.
1.
나이스. 그래, 씨, 이렇게 하면 되는데.